이게 제일 대박이야. <laughs> 강풍지? 오 뭐야? 아, 두 마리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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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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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나왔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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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색깔 나왔어! 레전드. 와, 여태까지 진짜 저 이거 뜰 때까지 진짜 지렁이 보내주신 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. 진짜 여러분들 덕분이에요. 와우! 개간지. 자, 이제 시작이에요. <laughs> 안녕하세요, 세슈님. 게임 끝나셨어요? 혹시 뭐 하세요? 저랑 쉬면 안 돼요? 잠깐이면 되는데. 왜요? 이 아스칼론도 없는 게 비싼 척하고 지랄이야. <laughs> 아, 아, 기분이 좋아졌어요. 아, 근데 또 누구 없지? 걸럭지 없어? 전화 걸게요.
네?
어, 안녕하세요.
왜요?
저 런너 대화 좀 봐주세요.
런너 대화를 보라고요?
네. 안녕하시냐고요.
안녕하세요, 걸럭지님. 안녕하시냐고요. 안녕 안 한대요?
왜요?
그냥요.
안 보이세요?
뭔데요?
잘 봐보세요.
뭐가요?
전체적으로.
뭐 전체적으로 보라고요? 뭐야? 뭘 말하는 거예요?
제 캐릭터요.
제 캐릭터 왜요?
제 캐릭터.
뭐야 이거?
My character.
저한테는 칼이 안 보이는데요? 저한테는 그냥 일반 날개로 보여요.
정말 짜증나네요.
근데 날, 아, 칼 뽑으셨어요?
네, 오늘요. 지금 좀 전에 right now!
아, 슬, 근데 기쁨은 못 뽑으신 거 아니에요?
넌 한 개도 없잖아요.
근데요.
전 한 개라도 있는데 넌 없으니까요.
저기요, 몇 개를 쓰셔서 뽑으셨는데요?
아, 저 지금 팬분들이 보내주신 걸로 나온 건데요? 아니, 어쨌든 본인은 없으시잖아요.
어쨌든 돈 이만큼 들이시고 뽑으신 거잖아요. 아니요, 끊을게요.
아니, 본인은 없으시잖아요, 결국은. <laughs> 끊었어. <laughs> 네! 나왔는데요? 님은 없으시죠? <laughs> 정말 김새씨보다 먼저 뽑은 게 다행이다. 음, 또 누구 있지? 아니, 다, 근데 다 있지 않나, 이제? 내가 늦게 뽑은 편이어가지고. 아, 몰라. 나는 만족해.
친추요? 저 팬 순위 백 등 안에 들어야 친추해주는데. <laughs> 아마 친추해주는 걸로는 아마 제일 빡셀걸요? 옛날에 장우영 계정으로는 열혈만 해줬어요. 그때는 열혈 떨어지면 친삭했어? 당연하지. 장우영 계정 만약에 진짜 내가 다시 얻잖아? 그러면 열혈들만 친추해고 열혈 떨어지면 다시 올 건데? 아니 그 계정은 당연한 거 아니야? 그 계정 얼마나 대단한 계정인지 몰라? 지금 컬렉션 일 위? 레벨 랭킹 일 위? 보다 비싼 계정이야. 평생 아무도 역전하지 못할 값이라고. 그건 아무 템이 없어도 비싸. 알겠어? 근데 언제 돌아오니? 만우절이 진짜 만우절이다 야. 근데 저기 팜 어떻게 들어가지? 나 비밀번호 내가 내 뭘로 해놨더라? 여기 비밀번호 뭘로 해놨지 내가? 얘는 들어갈 수 있나? 어, 여긴 들어가지네? 어머. <laughs> 이 와중에 돈 깔아놓은 거 봐. <laughs> 어, 정말 장우영스럽게 해놨다. 정말 레전드다. 아, 우리, 우리의 티모좌. <laughs> 아, 씨발 김예지. 아, 너무 웃기다 진짜로. 여기 우리 찬웅이 팜인데. 음... 음. 야, 얘네 왜 안 피어? 야, 이거 왜 몇 년째 안 피니 이 밭? 야, 이 밭 왜 몇 년째 안 펴? 내가 비료 줘야 되겠다. 근데 마지막인데 다시 돌아올 수 없는데 꽃이라도 피어 있으라고 비료 줘야 되겠다. 아, 마음이 많이 아프네. 아, 우리 소녀의 팜은 비어있네요. 현규 팜도 있을 건데. <laughs> 민사 이지랄. 오, 어, 잠깐만. 헉, 이거 씨발 현규 여자친구한테 캡처해서 보내야 되겠다. 얘 딴 데 생겼다고. 야, 여기다가 본인 초대하고 튈까? 야, 여기다가 본인, 본인 초대하고 튀자. <laughs> 왔어. 왔어. 네. 좋은 생각 나왔어.
아, 재밌어. 야미야! 잊지 말자고. 잊지 말자는 거지. 각성하라고. 아, 존나 웃기네 진짜로. 뭘 꺼져? 왔다 왔다 왔다. 야, 예지 오기 전에 바로 하자. 예지 오기 전에 바로 하자. 왔다 왔다 왔다. 아, 배 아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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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 아파 죽을 것 같아. 야, 너 누구 있냐? 아, 맞다. 야, 됐다 됐다 됐다. 승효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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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승효. 아, 왔다. 승효야.
네? 뭐야? 뭐야? 이게 뭐예요? 아니, 씨, 제 판 아니에요? <laughs> 아, 이거 뭐 하는 거예요, 이거?
아, 아, 너무 웃겨. 이게 제일 대박이야. 아, 아, 너무 웃겨, 씨발.
아씨, 누가 시작한 거야, 이거?
예지야, 예지야, 빨리 카드놀이 하러 가자. 빨리 와, 공원으로.
아, 꺼져. 아, 나 이딴 거 보려고 지금 런너킥 했냐고.
야, 우리가 잘못한 걸, 어? 다시 새기면서 그런 짓을 다시 안 하자라는 마음으로 컨텐츠를 준비한 거지.
그래서 이거 누가 장, 장바오 너냐? 너 눈썹 문신자를 뿌려버린다, 진짜.
무슨 소리야?
누구야?
아, 그래도 나 좀 로맨틱한 여자인 걸로 된 것 같네. 좋냐? 그럼 유튜브에도 올려줄게.